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계속적으로 저희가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들, 지금까지 우리의 계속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다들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꽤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교회에 대한 상처와 아픔 때문에 교회를 떠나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냥 내 어떤 기준 속에 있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것들이 좌지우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종교인이 되지 마시고 정말 그리스도의 자녀, 하나님의 제자가 되는 삶을 살아보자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서부터, 그렇다면 우리의 기준을 어디에 맞출 것인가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나라는 기준 속에서 그럼 예수라는 그 기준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럼 예수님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배웠고, 그 예수님이 그러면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묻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너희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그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에 대해서 그렇다면 그렇게 사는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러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인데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는 그 질문이 마태복음 오 장과 칠 장을 통해서 그렇다면 너희들 자녀에 대한 삶은 이 땅에서 이렇게 살면 돼 라고 이야기하죠. 그게 지금까지의 여정이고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된 자녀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그 기도에 대해서, 기도는 우리의 어떤 소원 성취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구현하고 실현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아, 내 뜻을 하나님께 올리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아 그 뜻에 내가 순응하고 순종하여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이기도 하고 그것이 삶의 모든 형태로 드러나는 게 기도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그러면 너희들 이렇게 기도하라, 이게 이렇게 기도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게 주기도문이라고 우리가 흔히 외우고 있는 이 기도문입니다. 너무나 많이 수십 번 혹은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을 이 기도문을 외우고 이야기했지만 정확하게 보면 이 안에 있는 의미 뜻을 몰라서 그냥 중언부언 그냥 외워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한번 주기도문 한번 써보십시오 라고 할 때 대대로 그것을 정확하게 아마 주기도문을 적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겁니다. 한번 적어보십시오. 꼭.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 이렇게 기도하는 게 맞구나라는 게 시작됩니다. 어떻게 시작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곧 그 뜻은 천지를 창조하신 엘샤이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것을 기준 삼아서 어떻게 그 다음 뭐라고 이야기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뜻은 주님만이 거룩하시고 주님만이 선하시고 주님만이 의로우심을 내 안에 내가 믿습니다. 내가 그 주님만을 인정하겠습니다. 주님만을 내가 그 기준 가운데 맞추겠습니다. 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야기한 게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땅이 이 한시적인 세상의 끝이 아니라 이 죽음 넘어서의 삶이 반드시 있으며 그 소망하는 나라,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나라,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그 이십일 장에 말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여 슬픔과 곡함이 없는 그 완전한 나라가 있음을 도래하여 그 나라를 소망하는 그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라는 것은, 그렇다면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뜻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도 이루어짐, 곧 그 말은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임할 텐데 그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 예수를 통하여 이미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게 하늘을 향한 세 가지의 고백이 계속 간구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양식하면 우리의 이 땅에서 먹고 마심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아, 진정한 양식은 아, 생명의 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아, 그 주님이 우리의 생명의 빵 되시고 떡 되셔서 내가 그분으로 먹고 마셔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삶이 완전한 삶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그것을 안 자들, 그 예수가 그렇게 되었을 때 가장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신 건 자기를 내어주시고 우리를 먹이고 입히셨다는 사실. 죄인된 우리에게 주님이 내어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분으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가셨음을 알아. 이제 주님, 저도 그 생명이 빵 되어 누군가에게 내어주는 그 삶을 살겠습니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게 신앙 고백이고요, 그런 간구고요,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다짐과 실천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그냥 내가 여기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내가 두 손 모아 눈 감고 기도하는 것만은 끝나는 게 아니라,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거, 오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알게 된 자들에게 나타나는 모든 것들, 주님에 의해서 하는 모든 것들이 기도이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제 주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할 때, 아, 그 주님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 되어 주셨구나. 그것을 먹고 이제 나도 누군가의 그 생명의 양식 되어 내어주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고백에서 그 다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얼핏 보면 음, 우리의 행위, 아, 내가 누군가를 용서했어. 그러니까 하나님 나의 용서를 통하여 나의 모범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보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내가 누군가를 용서했으니까 하나님 이제 제가 이 사람을 용서했으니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무언가 내가 이 사람을 탕감해 주었으니 저를 탕감해 주십시오. 어떤 나의 행위를 주님 앞에 들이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말에 대한 정확한 의미를 음, 유진 피터슨의 그 메시지라는 성경이 있거든요. 이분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버지께 용서받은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게 하소서. 다시 한번요. 아버지께 용서받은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게 하소서. 이게 유진 피터슨의 그 메시지 성경에 나와 있는 번역입니다. 근데 이 번역이 저에게는 옳다 여겨집니다. 하나님께 죄 지은 우리들이 주님의 은혜로 탕감받아요 이제 우리도 누군가를 용서하는 자리로 살게 하옵소서. 이것이 주님이 너희들에게 이 땅 가운데 사는 올바른 그 신앙 고백이고 기도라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말 그대로 빚진 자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하나님께 사랑에 빚진 자. 약간 트로트 가사 같죠? 그죠? 사랑에 빚진 자. 네, 음. 근데 우리에게 이럴 때, 야, 너 빚진 자야 라고 할 때 여러분 억울한 게 있습니다. 믿지, 믿, 왜냐면 나는 그래도 특별히 죄를 짓지 않고 나쁜 짓도 안 하고 나름 착하게 살았는데 나는 너희는 죄인이야 라고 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나마 열심히 주의 말씀대로 살아 이 땅 가운데 왔는데 그래도 주일날 와서 열심히 살아보겠는데 고작 한다는 말이, 아, 오늘 위로와 축복과 은 감사가 넘칠지어다 이렇게 하지 못할 망정 너는 죄인이야 이렇게 시작하면 기분 좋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요즘같이 이렇게 빡빡한 사회에 개인 이기주의가 팽배한 이 시대에 너는 죄인이야, 너는 그렇게 살아도 죄인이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여기에서부터 출발이 되어져야 되냐면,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하여, 그러니까 나의 어떤 의로움, 나의 어떤 행위, 목, 이게 되어지면 당당한 근거가 나한테 있잖아요. 그런데 이 근거가 나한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발견하셔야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이, 이 기도의 신앙 고백이 내 주님 맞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고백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따지고 싶죠. 아담이 죄를 졌는데 왜 나까지 물고 늘어지십니까? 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어떠한 인물들을 이야기할 때 그것의 대표 주자, 모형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창세기한테 십이 장부터 나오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설명할 때 아브라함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기준이 없을 때 아브라함이 실수하는 장면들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렇죠? 그것을 볼 때 아브라함의 실수를 하나님이 지적하는 게 아니라 세상의 어떤 왕들을 지적하고 그들을 혼을 내는 장면이 보입니다. 곧 그 뜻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어떤 것, 너희들이 크다 여겨지는 것보다 더 큰 이가 있으니 그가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아브라함을 통하여 보여주신 사건이고요. 이삭은요, 무언가 우물을 팠다 하면 어떻게 되죠? 가, 그 당시에 가장 큰 재산은 우물이었는데 팠다 하면 우물이 나오고 팠다 하면 우물이 나옵니다. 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가 처음 목축업이었는데 농경사회였는데 백 배의 이 열매를 맺는 거. 아, 주님의 그 말로 할 수 없는 은혜, 내가 어떤 노력으로 해도 그것을 넘는 은혜, 내 이상의 어떤 것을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을 이삭을 통하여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럼 야곱은요, 온갖 자기의 술수와 권모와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도 되어지지 않는 오늘날 성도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도 넘어지고 이렇게도 넘어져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를 이끌어 그가 나중에 험악한 인생을 살았지만 이것이 그 어떤 선조들의 은혜보다 크심을 알게 하는 거. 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때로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께 붙들림 바 간 그 삶이 가장 큰 은혜요 감사하는 것. 그래서 야곱을 통하여 성도의 모습을 보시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처럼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은 아담이라고 하는 그 모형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곧 나에 대한 대표 주자, 그 모형을 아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담이라는 단어를 풀어보면 아다마라는 이 단어인데 그게 무엇이냐면 흙이라는 겁니다. 흙으로 지은 모든 존재가 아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다 뭐다? 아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아담인데 흙으로 지어진 모든 존재, 그것을 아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모형이 아담이고 나에 대한 어떤 모형이 바로 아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에서 왜 아담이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건 무엇이죠?
하나님이 너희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살아라고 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강탈하려고 하는 시도, 아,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주님의 질서 가운데 들어가서 사는 삶이 맞는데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내 질서대로 살겠다 하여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거죠? 소위 말해서 제끼는 사건. 이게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질서에서 벗어나 나의 질서로 살겠다는 이 모든 것, 창조 질서에 벗어나는 게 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죄 지은 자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질서에 벗어나 내 질서대로 사는 게 맞다 여겨지는 거. 각기 옳은 데 소견대로 사는 것이 옳다 여겨지는 삶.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모든 행위는 반반으로 나눠집니다. 서로 옳다 여겨지죠. 가만히 모든 사건을 들어가 보십시오. 여러분 안에 어떤 사건, 어떤 사건, 사건들을 보실 때마다 내 나름에는 이게 선하다, 이게 악하다 하지만 그 당사자로 보면 서로가 서로의 주장이 있어요. 내가 옳다, 내가 옳다. 전쟁하는 국가들을 보십시오. 어느 하나 자기가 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곳이 없습니다. 이게 이 땅 가운데 정확하게 인간의 실체, 세상의 실체를 보여주는 사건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살아갈 수 없음을 알게 된 자들만이 바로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죄인이지 않고서는 이러한 고백이 되어줄 수 없다니까요. 그런데 아, 주님이 그 기준 되어짐을 아니, 하나님이 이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주님만이 거룩하시고 주님만이 의로우시니 그 기준 가운데 비춰보니 내가 죄인이군요 라는 고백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한 단어로 이야기하면 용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바로 용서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발견하셔야 돼요. 말씀 한번 볼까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 오 년은 밭 갈아도 추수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주기도문이라는 것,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 그의 진짜 죄인임을 알아 그것이 아멘으로 믿어지는 사람들은 진정한 용서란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누구들 형제에 의해서 죽을 뻔한 사건들이 너무나 명백하게 열거되어 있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허, 험악한 인생을 살았지만 그 속에서 그가 나중에 훗날 깨달은 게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알아. 아, 내가 비록 이 땅 가운데 어, 험악한 인생, 험악한 삶, 막 죄인의 삶, 감옥에 갇히고 어려움을 당했지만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뜻하신 바가 있음을 알아 넉넉히 그들을 용납하여 주고 용서하는 자리로 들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에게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오늘날 교회들도 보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이런 것을 잊어버린 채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나태한 죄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특별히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나만 잘 먹고 우리끼리 예배드리고 잘 살면 되지라는 그런 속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부딪히면, 자꾸 관계되어지면, 얽히고 설키면 복잡해지고 어려움만 있지 굳이 왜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근데 요셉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넉넉하게 그 형제들이 자기 아버지가 죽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언제 요셉이 날 복수할지 모르는 그 두려움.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그를 넉넉히 용서하는 자리로 갑니다. 여러분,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들이 죄라고 여길 수 없게 되어지죠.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요, 처음으로 신기한 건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요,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장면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죄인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난 멀어졌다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 좀 더 강력하게 얘기하면요, 나한테 하나님 없음을 발견하고 싶잖아요. 난 죄인이 아니다 라고 여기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음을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진짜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아, 난 주의 자녀임의 기쁨과 이러한 모든 것도 있지만 동시에 수반되어지는 게 무엇이냐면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야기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바울이 말년에 고백한 겁니다.
그가 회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그에게 삶 속에서 도덕 윤리에 어떠한 죄가 있습니까? 늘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내어주고 내어주고 모든 핍박 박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말년에 마지막 가는 그 순간에 하는 고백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러니까 쓰레기 중에 쓰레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자들에게 동시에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어떠한 자리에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내가 이러한 심한 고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정말 그렇지 않다니까요. 나의 옳음, 나의 어떤 행위, 나의 것을 주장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준이 없다 보면 나의 옳음을 사람들에게 자꾸 하고 내가 무슨 죄가 있냐라고 하지만 바울이 그에게 나타난 모습이 무엇입니까? 어떠한 잘못도 없고 바울의 어떤 삶을 들여다보시면 너무나 대단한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했던 고백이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에게 죄인이라는 걸 자꾸 씹는 게 아니라 그래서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깨닫는 게 어떠한 것? 은혜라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바로 우리 기독교의 신앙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의 모습이에요. 여러분에게 아 그래 내가 죄인이야, 이 고백이 있잖아요. 정말 때로는 너무 힘들고 무거운 영광의 무게에 눌려지는 것 같지만 그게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기준이 주님께 맞춰져 있기 때문에. 아, 주님 나는 죄인인데 오늘도 당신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근데 그 고백에서 더 나아가 주님 그렇다면 이 땅에서 내가 주님처럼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습니까? 주님이 뜻하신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각, 자꾸 간구하게 되고 알아가려고 하는 게 바로 시, 성도의 신앙 여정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 이렇게 되어지면 이제 우리 안에 어떠한 결정이 나냐면, 그래 난 죄인이고 주님께서 용서하셨으니까 나도 용서해야지, 이런 행위적으로만 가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냥 이런 거 있죠. 막연하게 오케이 주님이 용서하라고 했으니까 용서할게, 이러다 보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됩니까? 일곱 번만 일주일에 똑같은 죄목으로 일곱 번 여러분에게 반복하여 잘못을 저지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어, 죽이고 싶죠. 아니 여러분 소위 말해서 그냥 화나조가 아니라 죽이고 싶습니다. 철학적으로 여러분 마음속에 수많은 살인을 저지르죠. 오늘 쟤, 쟤를 죽이고 나도 죽어? 오늘? 여러분 그런 거 수도 없지 않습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미 죽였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죠? 철학적 죽음의 대표적인 모양이 뭔지 아십니까? 친구 삭제, 팔로우 취소. 이게 철학적 죽음이에요. 내가 널 죽이겠다라는 어떤 예표로 팔로우 취소. 너는 날 볼지 모르지만 난 널 보고 싶지 않아. 철학적 죽음. 여러분 반드시 그래요. 그래서 수도 없이 아이디를 바꾸시는 분들 있죠. 그 사람들은 수많은 마음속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살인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찔림이 있으니까 웃고 넘어가지만 한번 그걸 하나님의 기준 가운데 보셔서 내가 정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다시 한번 고찰해 보시고 반추해 보셔서 내 논리, 이치, 상식으로 주님을 믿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반드시 발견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왜 용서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져야 되냐면, 여러분 한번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우리 일만 달란트 비유 아시죠? 너무나 많이 들었던 비유. 한번 그 말씀 볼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새번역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겼어야 할 것이 아니냐. 주인이 노하여 그를 형무소 관리에게 넘겨주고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가두게 두, 두게 하였다. 너희가 각각 전, 진심으로 자기 형제자매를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어떻게 하죠? 주인, 종이 주인의 어떤 빚을 지게 돼요. 일만 달란트. 그러니까 이거는 갚을 수 없는 채무의 빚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걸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빚을 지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빚을 그가 주인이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종이 또 누군가에게 자기에게 빌렸던 백만, 백 달란트를 빌린 자에게 어떻게 하죠? 이걸 안 갚아서 옥에 가둬버립니다. 이게 일만 달란트의 비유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 그래서 성경에서 이 불쌍히 여긴다는 건 아유 내가 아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표현이에요. 우리의 죄인인데 너희들의 어떤 노력과 수고로도 이것을 넘어갈 수 없는데 내가 그것을 탕감해 주는 거, 이것을 대신 지불하여 주는 거, 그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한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떤 노력을 해도 이건 평생에도 갚을 수 없어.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쉽게 말해서 누군가 지금 한 천억을 빚졌다고 칩시다. 그래서 하루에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을 노역을 해도 갚을 수 있습니까? 황제 노역을 해도 천억을 갚을 수 없는 이러한 상태에서 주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 이걸 탕감해 준 거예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빚을 탕감받은 자가 자기에게 백 달란트 빚진 자를 나에게 갚지 않는다고 그를 옥에 가두고 그에게 돈을 갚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나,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겨야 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그 은혜를 경험한 자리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주인이 노하여 그를 형무소 관리에게 넘겨주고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가둬두게 하였다. 너희가 각각 진심으로 자기 형제자매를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속에서 그 은혜가 삶 가운데 드러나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어? 그러면 나만 아 은혜 받았어, 이게 아니라 은혜 받은 자들에게 반드시 반드시 어, 소위 말해서 게임 용어로 패시브 스킬처럼 나타나는 게 뭡니까? 누군가를 용서하는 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발견되어지는 건 그냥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크심을 알아 나의 작음을 발견하셔야 돼요. 아, 주님이 정말 크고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발견하셔서 그 속에서 주님, 저에게, 그에게, 누구에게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이 저에게 그러하신 것처럼 저도 그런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 오늘 여기 주기도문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살겠다라고 하는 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하는 고백이 바로 이러한 것이고, 그것이 삶 속의 실천으로 드러나는 게 바로 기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의 그 빚을 갚을, 갚아야 되는데 안 갚아야 되는데 이러한 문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자비가 내게 있느냐 없느냐를 발견하셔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보니까 누군가의 어떤 이 속에서 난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나? 주님의 자비가 내 안에 있나? 그걸 발견하시면 돼요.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느냐 용서할 수 없느냐가 아니라 주님의 크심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어떠한 자리로 들어가냐면 내가 그 행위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은혜를 알아 온전한 반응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아까 원칙적으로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께 죄인된 우리가 그것을 탕감받아 누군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신앙 고백인데, 그래서 용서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크심을 발견하여 비로소 나의 작음을 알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자비로 이제 주님 저도 그를 그 자리로 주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그 자리로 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곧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죄인일 수밖에 없지만 주님의 그 말로 할 수 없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이 탕감받은 자, 그러한 자들에게 나타나는 것은 이제 내가 주님의 은혜로 내 모든 것이 사함받은 것처럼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런 신앙 고백입니다. 하지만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에 내 모든 행위 노력을 한다 해도 그것은 할 수가 없음을 반드시 경험하게 됩니다. 막혀져요. 여러분 정말 힘든다니까요. 똑같은 죄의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반복하여 실수한다 하면 여러분 과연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용서가 됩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로 요 부분이 여러분 발견하시면 아, 나는 그래도 용서할 수 있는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주님을 자꾸 우리가 힘써 알아가는 것은 주님의 나라의 질서로 살아갈 수 있는 그 근거 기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을 더욱더 만나시고 경험하시고 예배하셔서 주님의 은혜 그 크심을 아시면 우리가 넉넉히 이러한 신앙 고백으로 간구할 수 있게 되고 고백할 수 있게 되고 살아갈 수 있음을 이야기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안 될 때는요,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멈춰 서시고 주님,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알기를 원해. 주님, 나의 어떤 기준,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나를 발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여 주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고백하시면 될 줄 믿습니다. 아멘.